3일 동안 40만 원?
3일 동안 40?
청결하고 신경을 잘 쓰는구나 했는데.
나 엄마랑 다시 사는 줄 알았어.
10시 자고 12시 나고.
14시간 잔다고?
안녕하세요.
아빠는 처음이라의 오니 아빠.
별이 아빠?
유리 아빠입니다.
니네 그 혹시 그런 거 없냐? 결혼 전에 와이프가 약간 아, 전에는 이런 줄 알았는데 결혼하고 나서 이 사람이 변한 건 아닌데 실체를 드러냈다는 약간 그런 거?
음, 음. 무슨 실체?
약간 내가 오늘 이제 얘기하기 전에 가만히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게 있는 거야. 막 돈 요새 돈 문제 갖고 조금 얘기가 있었는데
음,
어,
와이프랑 나랑 연애할 때 커플 통장에다가 돈을 똑같이 넣어놓고 막 썼단 말이야. 근데
음.
음.
그때는 떨어지면 넣고 떨어지면 넣고 계속 넣었어. 근데 돈을 진짜 펑펑 썼단 말이야. 막 먹고 여행 가고 막 엄청 쓰다가
뭐, 달에 이렇게 넣은 게 아니라?
어 그냥 떨어지면 썼어.
얼마씩 정해놓은 게 아니고?
어 근데 처음에는 그게 한 번 넣으면 한 한 달은 가더니 그 다음에 한 2주밖에 안 가고 막 일주일 만에 쓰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러는 거야.
떨어지면 넣는 거야?
그래서
음,
아니, 얼마를 넣었는데?
20만 원씩.
어.
20만 원씩?
어.
적은 게 아닌데?
그치.
어.
20만 원이면 40만 원 한 달 쓰이는 건 괜찮잖아.
만난 게 언제 언젠데?
보통 어, 어.
아, 20만 원씩이니까 40만 원을 일주일에 쓴다고? 아, 어.
아니, 하루 만나는 거야? 아니면은,
금, 토일 이렇게 3일.
3일?
어.
3일 동안 40만 원?
3일 동안 40?
안, 3일 동안 40만 원.
어.
얘 지금 다시 생각한 거 없어.
어, 맞아. 3일 동안 40만 원이야. 아니야, 평일도 막 뭐 사느라 이렇게 그 통장을 결제하고 이럴 수 있지.
아, 네네네.
아, 응?
어쨌든. 그래서 돈을 막 이렇게 썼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진짜 태어나서 그렇게 돈을 막 펑펑 써본 적이 없어. 나름대로 뭐 결혼할 여자니까 뭐, 예, 그랬지.
음.
그러다 결혼을 딱 하고 나서 이제 생활비잖아.
어, 어, 어.
생활비하고 카드값 쓰는데, 아, 생활비가 뭐 예를 들어 100만 원이 나왔는데, 아, 뭐 그럴 수 있어. 근데 갑자기 카드값이 100만 원이네?
응?
카드값 따로 생활비 따로 해서 자기가 이거 뭐야 했더니 아 이게 필요해서 이걸 썼어. 근데 그 소비스가 그대로 온 거야 이제.
아,
그러니까 그때는 약간 주저하지 않고 약간 아, 필요할 땐 써야 돼. 막 이거 시원시원한 모습에 진짜 좋았는데 어, 이게 약간 생활비와 이제 부부 생활을 넘어오니까 어 약간 경제관념에 대해서 약간 좀 깬다.
그래, 그래. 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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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 사람이 좀 그런 게 있다, 좀 그런 게 있더라고.
그럼 한 달에 200만 원?
그러니까 200만 원이 예시인데 거의 생활비만 카드값이 나왔어.
어. 야, 200밖에 안 써?
200밖에는 뭐 그렇지만 뭐 더, 요 거집은 더 쓰니?
야, 난 한 3달 동안 한 아니, 와이프가 이제 가게, 식당 했었잖아.
음,
근데 식당 하면서 이제 내가 봤던 거는 이제 위생적으로 그 그릇 잘 씻어 놓고,
그치, 그치,
음,
그다음에 있어야 할 게 있을 때 잘 있고, 이제 음식 같은 거 딱 위생적으로 다 하고, 뭐 만지기 전에 항상 씻고 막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음,
음.
아, 진짜 깔끔한 사람이구나. 진짜 위생적으로 되게 청결하고 신경을 잘 쓰는구나 했는데, 식당 그만두면서 위생도 그만둔 거더라고.
음, 음.
아니, 근데 그 원래 정리하고 위생하던 약간 습관? 뭐 가닥이 남아있다던가 이런 게 있지 않아?
어, 어. 가닥이 있는데 그게 거기 한정인가 봐.
아,
버프 받는 그 공간 버프.
음.
아, 식당에서만.
어, 그렇지, 그렇지. 집에선, 어, 그랬어.
그럼 저,
한마디로 그 공간에 특화돼 있는 사람이네.
아, 그렇지.
딱 그 공간에서만 활동적인 딱 정리정돈.
아,
<laughs>
그랬어. 근데 난 사실 이게 좋은 게 나도 정리를 잘 못하는 편이거든. 그래서 서로 그냥 여기다 던지고 저기다 던지고 해도 서로 터치하지 않고 서로 뭐라 하지 않고 이래서 난 사실 좋아.
그래.
괜찮네. 괜찮아. 그러면 이거는 내가 이어받아야겠다. 이거는 아무래도.
어,
너는 서로 터치를 안 하잖아. 나는 이제 와이프랑 여행 가고 그러면은 와이프가 정리정돈을 굉장히 잘했어.
어, 어, 어.
내 것도 해주고. 그래서 난 그게 굉장히 좋았지. 근데 나도 너처럼 여기다 놓고 저기다 놓고 막 그런 스타일이야.
알지, 알지, 알지.
근데 결혼하고 나니까 해주던 사람이 <laughs> 갑자기 잔소리를 시작하기 시작하는 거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빨래 개라 뭐 이거 저거 다 시켜. 그럼 나 엄마랑 다시 사는 줄 알았어.
아씨, 앵간히 해야지. 너가 잘못한 거지.
아니지, 너는 둘 다 터치를 안 한다며.
아, 그래. 우린 다 터치를, 우린 그게 맞는 거고, 맞춰가야지.
아유, 한참 멀었어, 이 둘 다. 나처럼 집에서 내가 빨래 개고, 어? 정리정돈 내가 다 하면, 그냥, 뭐, 아무튼 그래.
너는 이렇게 많이 혼나서 된 거잖아.
아니야.
쓰레기야.
아니야, 안 혼났어.
아니야?
우리 와이프는 잔소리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잔소리하는 스타일 아니야?
그냥 안 해, 본인이.
그냥 안 해?
우리 와이프는
음.
<laughs> 아,
바닥만 좋아하셔. 바닥 청소는 좋아하시고, 나머지 건 다 내가 해.
아, 바닥 청소 좋아하셔? 음.
아, 아, 아.
물걸레랑 청소기 막, 이거 뭐야, 이거 둥글둥글 이거 밀대, 그건
밀대, 밀대.
좀 활동적인 걸 좋아하네, 확실히.
좋아하고. 그치.
성향이.
맨날 테이프로 이 머리카락 하고 있고, 이제.
응.
빨래 개고 뭐 정리하고 장난감 정리. 좀 이따 봐라, 설거지 내가 한다.
아, 이, 너가 다 한 거구나.
좀 있으면 내가 다 할 거야. 설거지 맨날 해, 그냥.
나 뭐였지?
게으름.
아니야, 그건 안 할래.
나 와이프의 수면력이 그렇게 강한 줄 몰랐었어.
음.
내가 연락 안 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스타일이잖아.
어,
근데 와이프가 연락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이 되니까 내 처제 번호를 알았어. 내 대학교 후배거든, 또 처제도.
음,
그래서 처제한테 연락을 해서 와이프 뭐 하냐고 물어보면 와이프가 잔대. 연락을 전화를 해도 안 받아, 카톡을 해도 안 받아, 다 안 받아. 계속 자. 결혼하고 나서도 변함이 없더라고. 잠을 너무 <laughs> 많이 자.
음.
나도 많이 자는 편인데 나보다 더 자는 사람을 간만에 보게 된 거지.
잠을 얼마나 자?
일요일 같은 경우에 일할 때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10시에 자면은 그 다음날 뭐 12시 넘어서 일어나고.
<gasps> 10시 자면 12시 나면 된다고?
14시간 잔다고?
왜 그렇게 안 자? 나도 그렇게 잘 때 있는데. 나 너무 많이 봐서 너무 당연한 게 된 건가 이게?
14시간 잔다고?
어, 왜? 이상해?
오늘의 영상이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